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2016년 11월 14일 11시 57분입니다. 아시아 최초의 슬로시티인 담양군 창평면에 있는 삼지내 마을입니다. 원래 슬로시티는 1999년 이탈리아 작은 도시 그레베에서 당시 시장으로 재직했던 파올로 사토로니 씨가 마을 사람들과 느리게 걷고자 하고 호소하는 데 비롯해서 슬로푸드 운동의 연장선이 됐고, 먹을거리야말로 인간 삶의 총체적인 부분이라는 판단하에서 사회의 정체성을 갖고 도시의 문화를 바꾸자는 운동으로 시작을 됐습니다. 빠름이 아닌 반대, 자연 환경을 존중하고 현대와 조화를, 과거를 조화를 통해서 행복한 삶을 추구하고 자연고의 음식점을 놓자라는 의미입니다. 저희가 지금 이제 슬로시티 이거 관광 안내도에서 저희는 지금 이제 고재선 가옥 앞에 있습니다. 이곳에 이제 삼지천 장아찌도 있고 저쪽 창평교 쪽에 가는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재선 가옥은 이제 전라남도 민속자료 제5호로 지정이 돼 있는데 지금 뭐 문이 닫혀가지고 저희가 이제 들어가 볼 수는 없는 그런 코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쭉 고재선 가옥 쪽에서 이동하면 삼지천, 장아찌, 그 다음에 이제 두레박 공당 이런 식으로 쭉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곳을 보면은 주요 팻말들이나 이런 것들이 잘 돼 있고, 여긴 야생화 효소 체험단지 쭉 돼 있고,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댄잎, 찰보리 아이스빵 홍보관 무료 시식 코너가 있습니다. 민속마을의 어떤 그런 정취를 잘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쭉 다니시면 아마 좋은 풍경들이 될 것 같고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